1. 보일러 자동 제어에서 3요소식 수위 제어의 세 가지 검출 요소와 무관한 것은 1. 노내 압력. 2. 다음 부품 중 전후에 바이패스를 설치해서는 안 되는 부품은 2. 연료 차단 밸브. 3. 피드백 제어를 가장 옳게 설명한 것은 3. 출력 측의 신호를 입력 측으로 되돌려 정정 동작을 행하는 제어. 4. 메탄 1NM3 연소에 소요되는 이론 공기량이 9.52nm3이고 실제 공기량이 11.43nm3일 때 공기비는 얼마인가? 4. 1.2. 5. 세정식 집진장치 중 하나인 회전식 집진장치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세정용수가 적게 들며 급수 배관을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으므로 설치 공간이 적게 든다. 6. 보일러 부속장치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4. Soot blow, 보일러 동 저면의 스케일, 침전물을 밖으로 배출하는 장치. 7. 저수위 등에 따른 이상 온도의 상승으로 보일러가 과열되었을 때 작동하는 안전장치는 1. 가용마개. 8. 보일러용 연료 중에서 고체 연료의 일반적인 주성분은 단 중량 퍼센트를 기준으로 한 주성분을 구한다. 1. 탄소. 9. 연소의 3대 조건이 아닌 것은 1. 이산화탄소 공급원. 10. 주철제 보일러인 sectional 보일러의 일반적인 조합 방법이 아닌 것은 4. 상하 조합. 11. 전기식 온수온도 제한기의 구성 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확대용 링 게이지. 12. 보일러 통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평형 통풍은 통풍 조절은 용이하나 통풍력이 약하여 주로 소용량 보일러에서 사용한다. 13. KS에서 규정하는 육상용 보일러의 열정산 조건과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발열량은 원칙적으로 사용 시 연료의 저발 열량으로 하며 고발 열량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기존 발열량을 분명하게 명기해야 한다. 14. 기체연료의 연소 방식 중 버너의 연료 노즐에서는 연료만을 분출하고 그 주위에서 공기를 별도로 연소실로 분출하여 연료가스와 공기가 혼합하면서 연소하는 방식으로 산업용 보일러의 대부분이 사용하는 방식은 4. 확산 연소 방식. 15. 고압과 저압 배관 사이에 부착하여 고압 측의 압력 변화 및 증기 소비량 변화에 관계없이 저압 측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밸브는 1. 감압 밸브. 16. 보일러 급수 처리의 목적으로 거리가 먼 것은 4. 황분 등에 의한 저온 부식 방지. 17. 보일러의 분류 중 원통형 보일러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다쿠마 보일러. 18. 보일러에서 식중유를 사용할 경우 중유 예열장치로 예열할 때 적정 예열 범위는 2. 80도씨에서 105도씨. 19. 어떤 액체 1200kg을 30도씨에서 100도씨까지 온도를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인가? 단, 이 액체의 비열은 3kcal kg 도씨이다. 4. 25만 2천. 20. 매시간 1000kg의 LPG를 연소시켜 15000kGH의 증기를 발생하는 보일러의 효율은 약 얼마인가? 단, LPG의 총 발열량은 12,980kcal kg, 발생 증기 엔탈피는 750kcal kg, 급수 엔탈피는 18kcal kg이다. 2. 84.6. 21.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부식을 크게 습식과 건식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건식에 속하는 것은 2. 황화부식. 22. 보일러의 점화 조작 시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 연료가스의 유출 속도가 너무 빠르면 역화가 일어나고 너무 늦으면 실화가 발생하기 쉽다.
23. 보일러 작업 종료 시의 주요 점검 사항으로 틀린 것은 2. 난방용 보일러에 대해서는 드레인의 해수를 확인하고 진공펌프를 가동시켜 놓는다. 24. 보일러 급수 중에 현탁질 고형물을 제거하기 위한 외처리 방법이 아닌 것은 2. 탈기법. 25. 보일러 설치 기술 규격에 따라 열매체유 팽창 탱크의 공간부에는 열매체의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N2가스를 봉입하는데 이 가스의 압력이 너무 높게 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팽창 탱크의 최소 체적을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2. VT는 2VE 플러스 VM. 26. 수관식 보일러의 일반적인 특징이 아닌 것은 1. 구조상 저압으로 운용되어야 하며 소용량으로 제작해야 한다. 27. 다음 중 자동 연료 차단 장치가 작동하는 경우로 거리가 먼 것은 3. 송풍기 팬이 가동할 때. 28. 섭씨온도, 화씨온도, 켈빈 온도, 랭킨 온도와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3. K도R. 29. 환산 증발 배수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연료 1kg가 발생시킨 증발 능력을 말한다. 30. 유류 보일러 시스템에서 중유를 사용할 때 흡입측의 여과막 눈 크기로 적합한 것은 2.20에서 60 메쉬. 31. 원통형 보일러의 일반적인 특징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전열 면적이 커서 증기 발생 시간 짧다. 32. 다음 중 과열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과열기는 일반적으로 직접 연소식이 널리 사용된다. 33. 표준 대기압 상태에서 0도씨 물 1kg이 100도씨 증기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인가? 단, 물의 비열은 1kcal kg 도씨이고 증발점열은 539kcal kg이다. 4. 639. 34. 다음 중 KS에서 규정하는 온수 보일러의 용량 단위는 4. KJH. 35. 열사용 기자재 검사 기준에 따라 온수 발생 보일러에 안전밸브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는 온수 온도 몇 도씨 이상인 경우인가? 4. 120도씨. 36. 지역 난방의 일반적인 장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3. 지역 난방 설비에서 배관의 길이가 짧아 배관에 의한 열 손실이 적다. 37. 다음 보온재 중 유기질 보온재에 속하는 것은 4. 코르크. 38. 수면 측정 장치 취급상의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수주 연결관은 수측 연결관의 도중에 오물이 끼기 쉬움으로 하향 경사하도록 배관한다. 39. 보일러 수리 시의 안전사항으로 틀린 것은 4. 파이프렌치는 무거움으로 망치 대용으로 사용해도 된다. 40. 관이음쇠로 사용되는 홈조인트의 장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홈조인트의 사용 시 용접 효율성이 뛰어나서 배관 수명이 길어진다. 41. 어떤 건물의 소요 난방부하가 54,600kcal H이다. 주철제 방열기로 증기난방을 한다면 약 몇 쪽의 방열기를 설치해야 하는가? 단, 표준 방열량으로 계산하며 주철제 방열기의 쪽당 방열 면적은 0.24m2이다. 2. 350쪽. 42. 관의 결합 방식 표시 방법 중 유니언식의 그림 기호로 맞는 것은 4번. 43. 보일러에서 팽창 탱크의 설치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관수를 배출하여 열 손실을 방지한다. 44. 열사용 기자재 검사 기준에 따라 전열 면적 12제곱미터인 보일러의 급수 밸브의 크기는 호칭 몇 A 이상이어야 하는가? 2. 20.
45. 다음 보온재 중 안전사용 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3. 경질 폼라버 보온통. 46. 배관의 나사이음과 비교하여 용접이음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열에 의한 잔류응력 발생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47. 파이프 축에 대해서 직각 방향으로 개폐되는 밸브로 유체의 흐름에 따른 마찰 저항 손실이 적으며 난방 배관 등에 주로 이용되나 절반만 개폐하면 디스크 뒷면에 와류가 발생되어 유량 조절용으로는 부적합한 밸브는 2. 슬루스 밸브. 48. 가동 중인 보일러를 정지시킬 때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조치해야 할 사항은 2. 연료의 공급을 정지한다. 49. 증기 보일러에서 수면계의 점검 시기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 보일러의 점화 후에 행한다. 50. 보일러 내처리로 사용되는 약재 중 가성취화 방지, 탈산소, 슬러지 조정 등의 작용을 하는 것은 3. 탄닌. 51. 다음 중 동관 이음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기볼트 이음. 52. 부하에 대한 보일러의 정격 출력을 올바르게 표시한 것은 4. H1 플러스 H2 플러스 H3 플러스 H4. 53. 다음 중 보온재의 일반적인 구비 요건으로 틀린 것은 1. 비중이 크고 기계적 강도가 클 것. 54. 상용 보일러의 점화 전 연소계통의 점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중유 예열기를 가동하되 예열기가 증기가열식인 경우에는 드레인을 배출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가열한다. 55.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 따라 연료 열미 전력의 연간 사용량의 합계가 몇 TOE 이상인 자를 에너지 다소비 사업자라 하는가? 4. 2000. 56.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 따라 효율관리 기자재 중 하나인 가정용 가스보일러의 제조업자 또는 수입업자는 소비 효율 또는 소비 효율 등급을 라벨에 표시하여 나타내야 하는데 이때 표시해야 하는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1시간 사용 시 CO2 배출량. 57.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따라 신재생에너지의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을 촉진하기 위한 기본계획은 누가 수립하는가? 관련 규정 개정 전 문제로 여기서는 기존 정답인 4번을 누르면 정답 처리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설을 참고하세요. 4. 지식경제부 장관. 58. 에너지법에서 정의하는 에너지 사용자의 의미로 가장 옳은 것은 3. 에너지 사용시설의 소유자 또는 관리자. 59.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 따라 국내외 에너지 사정의 변동으로 에너지 수급에 중대한 차질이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면 에너지 수급의 안정을 기하기 위하여 필요한 범위 내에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다음 중 그러한 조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에너지 판매 시설의 확충. 60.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 따라 보일러의 개조 검사의 경우 검사 유효기간으로 옳은 것은 2. 1년.